네, 그래서 저의 포인트는 그런 건 것 같아요. 이 삶과 이제 지금 이게 지금 다 뭐 경계가 분, 분명하지가 않고 다 왔다 갔다 예술, 어, 어, 저기 제가 얘기하는 게 예술의 상업화에 대해서 한 육십 년대 뭐 그 서구에서 굉장히 통탄을 하고 예술, 순수 예술이 없어진다, 상업화된다. 지금은 이제 그거에 대해서 그 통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죠. 지금은 예술의 상업화가 아니고 상업의 예술화니까. 상업뿐만 아니라 전 사회의 예술화가 됩니다. 그래서 주, 좋은 예술가라면은 어떻게 하면 사회의 다양한 분야하고 새롭고 참신한 관련을 맺는가, 연관을 짓는가 하는 게 좋은 예술가인 것 같습니다. 이십일 세기형 좋은 예술가라는 건 어떻게 하면, 물론 아까 허스트처럼 아주 배짱과 어떤 그런 직관과 그, 그 특별한 그 이렇게 능력이 있어서 뭐 상어를 뭐 포르말린에 넣는 이런 재주가 있지 않는다면은 사회의 이런 다양한 부분, 분야하고 어떻게 새로운 관계를 맺는가 하는 것이 이제 그 이십일 세기 예술가들의 몫인 것 같고, 그리고 사회가 우리한테 기대하는 것도 사실 어, 그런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정치 하나만으로 안 되고 교육 하나만으로 안 되고 경제 하나만으로 안 되고 이 모든 것이 다 어떤 미학적 기준과 미학적 가치로 통합을 이루어야 되는 그런 시대적 요구가 있습니다. 예술이 뭐, 뭔데? 그러면 결국 다시 예술이 뭐야? 그러면 이건 사실은 이제 더 이상 묻지 맙시다. 예술 고유의 영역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순수. 근데 꼭 그 거기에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이제는 밖으로, 그 박스 밖으로 얼마든지 나와도 되고 나와야 돼, 나, 그리고 뿐만 아니라 나와야 되는 그런 시대적 요구가 있다는 거예요. 이 다양한 스펙트럼에 따라서 다양한 이제 그 전략을 짜야 될 것 같아요. 전략에 이제 그 어, 정책 입안하시는 분이. 제가 어떤 뭐 예를 들면 뭐 어떤 장르, 새로운 장르를 생각할 때 주로 생각하는 이 도형이에요. 이제 뭐 굉장히 좀 유치하긴 하지만, 자, 우리나라에서 어, media 아트도 여러 가지로 아까 어, 갈 방향이 이렇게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는데 여기서 뭘 어디를 가야 돼? 어디에다가 표를 던져야 되고 어디에다가 지원해야 돼? 할 때 이제 제가 기준으로 삼는 이런 거예요. 자, 할 사람이 있어? 첫 번째로 manpower죠. 이거 누가 하는데? 이 만드는 작가가 있어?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 사실 이제 manpower를 만들어내는 게 사실 infrastructure이기도 하지만 뭐 manpower도 만들어내지만 예를 들면 사회 전체가 이러한 작품들을 그 수용할 만한 그런 인프라가 돼 있어. 예를 들면 우리 같은 우리나라 사회는 굉장히 좋은 인프라예요, 사실은. 뭐 정보화 뭐 사회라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, 전반적으로 새로운 거, 기술적인 것, 뭐 기술 뭐, 뭐 어쩌고가 들어가면 사람들이 무조건 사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, 그거는 굉장히 좋은 인프라다. 그리고 새로운 것을 이렇게 엉터리로 많이 <laughs> 하는데도, 그리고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아주 준엄, 준엄한 어, 평가를 별로 안 해요, 사실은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새로운 거를 마음껏 이렇게 어, 할 수 있는 그런 인프라를 나는 갖췄다고 생각을 해요. 단지 그 인프라가 이제 오픈이 안 돼 있다는 거예요. 이제 정보가 공개가 안 돼 있고 그것이 만인한테 이렇게 오픈이 돼서 아, 이러이러한 프로젝트가 있는데 한번 내봐, 어, 다 한번 와봐, 이런 게 안 돼 있고 그냥 아는 사람끼리 이렇게 이게 오픈이 안 돼 있다는 그게 이제 문제이긴 한데 저는 인프라는 충분히 돼 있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이제 마켓 되게 중요해요. 어, 작가한테 지원을 할 때 사실 이, 작, 이 작가가 이런 작업을 했을 때 그리고 어, 이, 이 전망이 어떻게, 시장 전망이 어떤데 이걸 누가 살 건데 하는 걸 생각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잣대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저는 그냥 얘기를 여는 그 롤이니까 진짜 필요한 거는 그 오픈된 플랫폼이다. 음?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장르 간에 서로 간의 그 교차, 그 통합 뭐 이런 게 자유롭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플랫폼, 그 크리에이션과 그다음에 교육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 또 그걸 갖다 이렇게 사회 전반에 펼쳐질 수 있는 그런 음, 이런 플랫폼이 되게 중요하고, 이제 그런 의미에서 사실 저는 이제 그런 생각으로 나비를 여태까지 운영을 해왔고, 그리고 이번 이런 포럼도 사실은 그런 플-, 플랫폼에 이제 하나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, 저희도 어, 어떻게 하면 저, 저희 입장에서 더 이거를 더 알리, 사람들한테 알리고 이 분야에 대해서 사람들로, 사실은 모든 거는 사람이 하는 거니까, 그죠? 그러니까 우수한 인력, 인재들이 이 분야에 와서 좋은 일을 열심히 하게 되면 이 분야가 발전하게 되는 거거든요. 정부의 지원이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, 또 뭐, 어, 뭐죠? 무슨 뭐, 뭐 시장만 있다고 되는, 결국은 사람이 하는 거니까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사람들이, 그런 사람들이 만나서 서로 힘을 모으고 서로, 서로 서로 도와주고 이런 그 장을 여는 게 저희의 역할이고, 또 여러분들도 이제 거기에 같이, 어, 동참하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이셨다고 생각이 됩니다.